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최근 들려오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윤 대통령께서 성경을 많이 읽고 계신다고 합니다. 감옥에서 김진홍 목사님이 사인을 해서 보낸 성경을 많이 읽었고, 출옥 후에도 김진홍 목사님께 전화를 걸어서 성경을 많이 읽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서, 아니 조금 더 오래 계셨으면 더 많이 읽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그랬습니다. 농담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출옥 후 한 10여일이 되는데 지금도 성경을 읽으면서 마음을 추스리고 있다고 합니다. 아주 바람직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윤 대통령은 초등학교 4학년까지 그 영암교회를 출석을 했고, 그 신앙이 아직도 그 바닥에, 마음바닥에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모든 역사, 또 법률, 정치, 문학, 음악 모든 것이 다 들어있지요. 그래서 지혜의 왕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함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을 가르쳐 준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 에이브람 링컨은 이제 성경을 통해서 훌륭한 정치를 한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링컨은 그 어머니가 9살 때 세상을 떠나면서 그 낸시 여사는 세상을 떠나면서 어린 링컨에게 이렇게 부탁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이 책은 나의 부모로부터 받은 성경책이다. 내가 여러 번 읽어 낡았지만 우리 집의 가보이다. 나는 내가 100에이커 땅을 너에게 물려주게 된 것보다 이 한 권의 성경책을 너에게 물려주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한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성경을 읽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 부탁이다. 어머니의 죽음으로 링컨의 공교육은 9개월 만에 끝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어머니가 물려준 성경을 읽으며 독학으로 우체국장이 되고 변호사가 되고 일리노이주 의원이 되고 미국 하원 의원이 되고 그리고 미국의 유명한 이제 16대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그는 이제 대통령이 된 다음에 하는 말이, 내가 지금 있는 이것은 천사와 같은 어머니의 덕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흑인 노예를 해방하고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그 모든 것이 성경에서 보여주는 그 인권, 하나님은 사람은 공평하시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서 근거해서 또 기도함으로 성공을 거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윤 대통령의 탄핵이 이제 기각이 되든지 각하가 되든지 되고 복귀가 되어서 남은 한 2년여 대통령 임기를 성경에 기반으로 한 공의, 사랑, 정직, 또 지혜, 이런 모든 것을 이제 배워서 훌륭한 대통령으로, 링컨 대통령처럼 훌륭한 대통령으로 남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